아, 일본만 좀 걸리지 좀 마라. 제발.
어이 씨발 또 다른 애들이다 근데.
근데 씨, 이발. 뭐야, 트위치면은 방송하는 친구들인가?
아, 러시아인데? 아이,
아, 또 이거 전진, 토, 전진 토치카에 이거 토리 집도 예비할 것 같은데?
아, 나 근데 러시아는 진짜 상대 못 하겠던데. 잉카가 러시아를 잘 참나? 저는 지금 개인적으로 일 대일에서는 러시아 못 이기겠어요.
아, 저 그러면 룰란이 삼십 대 좀 늦게 가는 대신에 룰란 최대한 많이 받아놓을게요.
너무 어려워가지고. 어차피 율란 무조건 뛰어야 돼요. 러시아 때문에. 이 사거리가 몇이지? 와, 원숭이 더블 킬.
Allinllachu. Ari.
훌륭하다.
Ima allin allinllachu. Ima allin ima. Allinlla lulashani allinmi.
아, 이거 스베리아구나.
Iman luranapaq kan?
스베리아.
Ya ispichish ya ispichisha yachakusha. Lulash yachakusha.
히말라야 아니에요?
히말라야, 이거?
네.
<laughs> 아, 히말라야의 맵 이름이? 이 맵도 은근 쓸만한 거 몇 가지 있는데.
아닌가? 이거 드실래요?
어, 방패요? 방어벽은 좀 나중에.
아, 그래요.
우선순위가 떨어져요. 요, 요거.
저거,
저 지금 투창 쿨 빠져가지고 쿨만 채우고 갈게.
저도 쿨 채우는 중.
네, 저는 근저여가지고 그 좀 어느 정도 탱킹 돼서 저격 꼭 안 쓰셔도 되거든요.
저 쿨 찼어요.
잠깐만요. 한 십 초만요.
네. 아, 저게 진짜 수도승
Ima ari yachakusha.
네, 던집니다.
쳐먹으면 눈물 날 텐데. 제가 먹어야 되나? 아니면 잉카가 먹어야 되나?
뭐 드세요. 경험치 많이 필요하니까 이쪽 나라는. 저 좀 대신 따라 계속 따라와 주세요. 필요한 것 좀 몇 개 찾아볼게.
네.
와, 이거 육십 퍼센트 차는 거야, 두 개 먹으면? 먹을만 하겠는데 이거?
일단 따라갈게요.
네. 오케이, 좋은 거 있다. 목재다.
저, 저거, 저거는 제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제 찌릅니다.
잉카, 잉, 잉카 무조건 먹어야 되는 상도 때문에.
때리세요. 와, 피 따는 것 봐. 어, 호랑이 너무 세요.
Ari. Haynuka Diosnin Diosnin haynu kachun.
먹고 돌아오고.
어, 이제 저게 풀 찼어요.
잠시만요. 이거 먹읍시다. 그, 이거 제가 드릴게요. 금이니까. 저 이거 좀 먹고. 잠시만요.
여기 짐승이 왜 이렇게 없어?
저격 쓰세요.
잠깐만요. 몰아야겠다.
금 드시고. 이거 드세요, 이거.
여기서부터 몰아야겠다. 또 따라갈게요. 저기 체력 보물.
아, 체력범을 여사제 마인드 컨트롤 먹을 거예요. 네, 네, 프리 활동하셔도 됩니다.
아, 그럼 저 정찰할게요.
Iman lunanapaq kan?
오, 와, 이 뭐지 이거? 엄청난 거 찾았다. <laughs>
이거,
하나씩 빼먹는 맛이 있겠는데?
이거, 이건 제가 안 먹을게요. 안, 안 쫓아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교역소 탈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대전사 일단 업그레이드 잘 했고요.
Ima? Ya ya iluta kuchusha.
근데 러시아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대충 정찰해야죠. 오, 밑에 좋은 거 또 있네. 이 방랑 사무라이가 나, 방랑 사무라이가 나을까요? 아니면은 저 뭐냐, 몽골 기병이 나을까요?
잠시만요.
일단 내려가.
어,
어, 토치카 찾았어요, 위치. 여기.
어디요? 아, 그 양성소를 잉카 기지 근처에다 지을까 아니면은
Iman lunanapaq ya ispichisha.
아니에요. 자, 자, 각자, 각자.
Ari, lulashami.
자, 오케이. 아, 최대한 교역도 혼,
위치가 와도 저한테 오기에 딱 좋은 위치여가지고.
Ya ispichisha.
Allinllachu. Imanumi yanapaqmi. Ari. Ari.
어, 저 병력 나와요. 지금 상대 병력 뜁니다.
Iman lunanapaq kan?
Allinllachu.
아, 풀랑 찍어야겠다.
Ari.
Ima armas kanawan allin kaynu kachun.
저한테 옵니다, 병력.
견제를 할까요? 아니면 일단 모았다가 보낼까요?
네, 모, 모으세요.
저는 모을게요, 일단은. 견제 안-
Ay ya chakusha.
저도 방어하려고 지금 하고 있으니까요.
Ima allinmi.
아,
Ya allinmi. Allinmi.
음, 나를 때리는 게 더 낫지 않으려나?
어떤 거요?
Ima.
음, 율란 업그레이드.
율란을 근데 많이 써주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일단 율란 그거 스택 찍어놨어요.
제가 창병을 쓸 거거든요. 코사크를 제가 상대하고 음, 나눠서 역할 분담하는 게 좋겠다.
네.
전 바로 창병 업그레이드부터 들어가가지고 지금. 아니면 두 마리는 빼서 견제 좀 하시고요. 이런 거 보물 꾸준히 드셔도 돼요. 이런 거.
Ari, ari.
상대방 지금 뭐 하는지 몰라요. 뭔 생각인지.
기병 체력 업글 끝났고.
Imanumi yanapa allinlla.
야, 상대방 안 뛰네.
일본은 도쇼구예요. 푸시 안 올 것 같은데?
네. 아니, 도쇼구 직구도 뿌시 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네.
율란 몇 개예요?
일단 모은 건 아홉 기고, 좀 있으면 또 나와요.
여기 타이밍 보고 한번 저 밀어, 밀어봅시다.
Allinlla Diosninchikkunapas kutinchu.
잠시만요.
기병 공격, 공호까지 찍고 있어요?
네, 잠시만요.
코사크 나한테 쫓아온다, 씨. 코사크 다섯 개 저한테 빠졌어요. 때릴까요? 이제?
Im ya iluta kuchusha.
잠, 잠시만요.
이, 이동할게요.
Imanumi yanapa.
가봅시다. 저 전진하고 있는 중.
Ay Diosninchikkunapas kutinchu.
일본 이제 나한테 교역소 때, 때리러 갈 것 같은데.
Imanumi yanapa. Imanumi yanapa.
갑시다.
네, 가요.
저, 저 교육소 버리고.
교육? 네, 교육선 버릴게요.
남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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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율란 율란 확인.
Allin
오케이 오케이 좋아. 율란 율란 빨리 잘 붙어요. 오케이 전담하고
아싸, 이득.
잘 막았어 잘 막았어.
토마토도 먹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계속 푸시고.
왜 아시아로 왜 이동 안 시키지? 아주 빠른데.
어, 늦었다 생각한 거죠. 버릴 거예요 쟤네 여기.
러시아부터 찌- 때릴 걸까요? 러시아 본진 칠 거예요?
어, 어떻게 하는 게 나을라나.
아니면은.
러시아를 그냥 계속 공격합시다. 이거 주민 조심해요. 혹시 몰라요. 안 봤을 거, 뭐, 안 걸렸을 것 같긴 한데 세상 혹시 모르는 거니까.
네. 미니맵은 일단 보고 있을게요. 회- 회관이에요? 아니면 집?
회관 회관.
오케이, 회관, 회관 때릴게요. 아, 토치카부터.
어, 뒤에 뒤에 토치카 잡는 거.
Allinlla Kaynu kachun.
오케이
Ari
오케이.
집은 왜 안 가지?
Diosninchikkunapaq.
아, 아시가로 대비해서 석공병
할 수가 없구나.
Ya, ya, pichisha.
아, 카드 받아야겠다.
Ari kaynu kachun.
뒤에 뒤에 왔어요.
네.
Imanumi yanapaq.
아시가로 먹으면 되죠. 그냥 다 같이 교전할게요.
네, 아시가로 쏴요. 스팸 스팸고.
Ay Diosninchikkunapaq. Imanumi
이 집도 막힌다. 우리가 다 먹은 것 같은데요?
이겼어 이겼어 이겼다 이겼다.
Imam yurana
Allí, ya, iluta kuchusha.
오케이 좋아요. 주민이 왜 여기까지 왔지?
야, 석공도 다 보낼게요.
네, 다 뛰세요. 여기 조심하고 중간에 걸릴 수도 있어요.
네.
Imata wananki.
오케이. 상대 뭐야?
토치카
상대방 주민이 없네?
여기 주민이요. 토치카로 다 숨었어요.
바로 밉시다 바로.
Iman munana. Ya, ya, iluta kuchusha. Ya, ya, palasha lulukuna.
아이 주민 어디가 이씨. 뒤에 뒤에 흘린 것만 율란으로.
포기한 것 같은데, 러시아.
확실히, 확실히 끝내야 돼. 확실히. 하나에도 티도 안 나게. 이거 조심하고. 같이 저 갈게요, 걸로.
여기 기지를 깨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머스킷 돌아다닌다.
Iman way wa wam tupakuy.
어, 이거 나기나타 내가 상대가 될 것 같은데?
근데 잡아요. 나기나타 이겨요. 율란이 나기나타 이겨요.
아, 근데 아시가로 오면 조금 쫄아야겠다.
적당히 빠지시고.
Ima? Yachakusha, yachakusha.
일단은 점수상은 무너졌거든요. 잡류하고 적당히 보고요.
Ari.
우리가 뭐 삽질 안 해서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네, 삽질 안 해서 이겨요.
Ima Diosninchikkunapas.
그냥 기지를 깨는 게 낫지 않나요? 이거? 양성도.
잠깐만요.
Allinllachu.
러시아가 거의 끝난 것 같은데.
아, 저 시대업 갈게요.
시도하고 있어요?
이제 시작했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저 자원이 차서 이제 무- 여쭤본 건데.
Allinllachu. Allinmi. Ah, ya, yachakusha.
내 시정업을 제대로 안 눌러가지고.
금만 많네. 금만 천오백 원이나 있네. 어디다 쓰려고. 자원관리 실패했네 또. 바보같이. 일단은 근데 일본 점수가 좋거든요. 잘 살아있다는 소리예요.
Diosninchikkunapas kutinchu.
일단 이거 병영 일단 밉시다.
Ari. Diosninchikkunapas kutinchu. Allinllachu.
지금 카드 하나 킵해놨는데 전차부터 카드 누를게요.
네. 어, 어, 뭐 받는다고요?
전차, 전차.
Kaynu kachun.
Ima?
어, 어떤 거,
나기나타가
Ya, iluta
근데 어떤 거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돼가지고
제가 봤을 때.
kuchusha. Lul ya, iluta kuchusha.
여기, 이거는 제가 부술게요. 이거, 이거 제가 부술 테니까 기병으로 견제만 하시고.
다음 부스라고요?
네, 아, 그 제가 부술 거고요. 견제. 기병 대충 굴리세요.
아, 아니 나 에프아이 타도 될 것 같은데.
타셔도 됩니다.
아, 벽 쳐놨네. 아주 친절하게 벽.
아, 어차피 이겼어요. 네더, 러시아는 솔직히 못 살려요. 너무 무너져가지고.
Im ari.
아, 횡재다.
Lula shani.
오케이, good.
잭팟.
Ima
그냥 사원을 금으로 눌러치. 아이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계속, 계속, 계속 돌려요. 기병을 두 부대로 나눠서 양쪽에서 때리세요.
아이씨.
Ima ayulas ya ispichis.
Ima ya ya ispichish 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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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uta kuchusha.
아, 어우, 씨.
Ari.
빡빡이 그냥 잡자.
오케이. 뮬란이 베테랑 안 달렸구나. 주민이라도 하나만, 하나만 더 잡고 빠지지 마요. 어차피 못 빠져 이거. 뒤에 앞에 가는 두 개만 살리는 거지 뭐. 그럴 때는.
Ari
시대업 하면은 용병주점 한번 지어볼래요? 궁수 쪽을 가졌으면 좋겠는데 원거리 계열을.
척, 척후요?
네.
Iman
아니면 포가도 돼요. 바로 사시대가 중, 중포가 돼요.
Imam lulanapaq.
Ari ya iyayta talisha.
아, 근데 포가 무한포 그거 포 일문씩 있는 거 그것만 있는데 그걸 그 그걸로 일단 갈게요.
Iman waida ari waidala.
Ari.
네.
Alin
네, 일단 내, 저 살아왔다.
Im ya ya ilu ya iluta waidala. Wañunanchika waidala.
자, 남쪽 교전 준비.
Iman aumi.
천천히 해도 됩니다. 안 들어 굳이.
Imanumi yanapaqmi. Ay haynukachun.
Ari ari iman waidala.
오케이, 오케이. 싸워요.
Ima Diosnin ari haynukachun.
들어가요.
Imanumi yanapaqmi.
Waidala.
그냥 싸워도 됩니다. 그냥 싸워도 돼요.
Ay Diosnin haynukachun.
어차피 나기나타도 이기고 다 이길 수 있는 상대라서.
Ima armas
시대업 할게요.
Alin
소형포 겨우 가야겠다. 어차피 포 받으면
오케이, 뮬란이 이깁니다.
Imanumi yanapaqmi. Alin ay ay hay hay Diosninchik kunapas katinchu.
어, 연사제 다 살았다. 상대방 나가겠는데? 이렇게 터지면?
Listum kaya.
Alin haynukachun.
자, 완전한 승리. 자, 여기 마무리.
Ima ayulas kami. Allinllachu. Ya yayta talish. Imam lulanapaq.
Ya iluta kuchusha. Ya allinmi.
시대업이 가능하려나? 얘도 이속이 빠른데.
<laughs> 석궁병이 아직도 살아있네.
그래 나기한테 좀 두 기 정도 잡혀. 어이구 이것도 있네.
<laughs> 새, 어느새 아시가로 한 마리 훔쳤네. 잘 뺏어 먹는다 진짜.
Ima?
어, 이것도 있다. 이렇게 자꾸 주민을 나눠 놓지? 잘 못할 뻔하자.
쟤는 기지 잃어가지고 그냥 빠졌던 상태에서 완모 바로 교전한 뭐지? 자원.
아, 일본 주민이요.
Imata
Allinllachu. Ima lula shami.
일본 주민 그렇게 위험하게 보여도 되나?
Ya iyayta talisha.
스트레치가 잡아먹죠.
Ari. Imanumi Diosninchikkunapas sutinchu.
아, 뭐 더 해야 될 거가 있나?
해가이나 진짜.
Imam ya iluta ya es ya iluta kuchu.
Iman luranapaq kan?
나야말로 시대업이나 해야겠네.
Allinllachu.
네, 러시아 망했고요.
시대업 하고 있죠?
네, 팔십 퍼센트.
오케이, 오케이.
킵을 할까도 생각을 했는데 좀 있으면 경험치가 또 차네요.
Ari.
Ari. Ari imanumi yanapaqmi.
우리 좋아요. 공장 그냥 바로 가면 됩니다.
또 나왔어요.
Imam lulanap Arinmi. Ya es lulasqaqmi.
Ari kaynukachu allinllachu. Ari.
Ari.
아니, 나 마을회관 나왔네.
Allinmi.
Ari imanumi yanapaqmi.
뭐, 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거.
Ari ari.
아, 이거 발로 해도 될 것 같아요.
Ari. Imanumi yanapaqmi.
Allinllachu.
오, <laughs> 중포, 소형포 버린다.
Imata ruwananki?
한 마리라 쏘고 가요.
스트레치나,
스트레치한테 한 마리만 더.
아, 내, 내 잘못이다, 이거.
Ari Diosninchikkunapas sutinchu. Ari Diosninchikkunapas sutinchu.
아, 이 마을회관 맛 저게 느리냐 이거.
Ima imanumi yanapaqmi.
Allinllachu.
Allinllachu.
일단은, 아, 근데, 아, 이거 중포 받으면 애들 나갈 것 같은데.
Allinllachu. Ari ya yachakusha.
이기, 이기려고 하는 건데 나가야죠.
Ari Diosninchikkunapas sutinchu.
뭐 어떻게 하려고.
아니, 즐기실 거면은 공장 받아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일단 공장을 받고.
아, 그럼 나, 아, 공-
아니, 중포 나가고 있어요? 중포 그냥 받아도 돼요. 밉시다 뭐.
Imanu Ari
Imata ruwananki?
나오는 중이에요.
Ari.
Imam lulanapaq?
Allinlla kaynukachu.
Ima allinmi lulasha ya palasha lulukuna.
오케이, 여사제.
Allinllachu.
Allin ya ya iluta kuchusha.
창가.
Ari Ari Diosninchikkunapas sutinchu.
창병 업그레이드가 별로 없어서 좀 아쉽다. 공속 업그레이드 카드가 있어서 진짜 좋긴 한데 그거 말고는 별로 메리트가 없네.
Ari.
어?
Diosninchikkunapas sutinchu.
나 원주민 교육 뭐.
Imanu kaynukachu.
미친 짓 하고 있네. 공격.
어, 일단, 아시가루 때문에 전철 위주로 할게요.
Ari. Ari Ari Diosninchikkunapas sutinchu.
변수를 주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저거 지으면 뭐 나왔어요? 저기서
네? 뭐가요?
저거 주점.
Ari Ari.
아시가를 상달라면 궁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
무슨
교전합니다. 중포, 중포. 중포 사격 준비. 중포를 꼭 찍어 잡아야 돼요. 머스킷 위주로. 상대 머스킷 위주로.
날개 날개도.
아, 나의 것이 되라, 시가로. 오케이, 이겼다.
아, 제발, 아, 이렇게 프리딜이 돼요.
아니,
나갈 것 같은데.
안 나가는 게 이상한데 왜 안 나가지?
Imanullanapaqman? Iman lunanapaq kan?
Ima ya iluta kuchusqa. Yachakusqa.
Allinllachu.
Imam lulanapaq kan? Ari yachakusqa.
내 대전사 어디 갔지? 오케이, 와우, 스트레치 멋있다.
그냥 이쯤이면 보일
부숴요, 부숴요. 뭐 일단 주력 건물부터.
토치카부터 부실게요. 보였으니까.
Ari.
그 다음에 어글러 지옥
포를 지키고. 포가 마을에 간, 저 musket, musket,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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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sket.
Imanumi yanapakun. Ari, allinllachu.
아, 여사저 이 멍청한 것들 씨발 몇 마리가 나와가지고 있는 거예요.
Ari, imanumi yanapakun. Ari, Dios, ari, imanumi yanapakun. Diosninchikkunapaq. Diosninchikkunapaq.
Ya iluta kuchusha. Ya ya iluta yachakusha.
아, 중포 아직도 남아서 프리딜이네. 포기했나?
Ya ya iluta kuchusha.
일단 러시아 나갔어요, 러시아.
네, 지지.
오케이, 지지.
아이고.
일본이 잘 살긴 했는데 러시아를 너무 잘 무너뜨렸다. 솔직히 러시아가 너무 빨리 무너졌다.
러시아가 상대 동선을 알면은 좀 대처를 했을 것 같은데.
아니, 그게 아니고 러시아가 전진 토치카를 꼽고 뭔가 병력을 많이 모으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이거 들어오겠는데?
아,
이 생각을 했는데 안 들어와가지고 너무 쉽게 이겼어요. 그리고 상대방이 아시가루가 여기서 이제 북쪽에서 교육소 깨면서 내주 보여줬잖아요, 유닛을.
네. 그쵸.
그러니까 저희가 들어갈 판단이 생기, 생기는 거죠.
그게,
어차피 팀전에서는 상대방 빌드 확실히 아는 거 아니면은 병력이 나온다고 가정하고 싸워야 되는데 비대칭 병력을 만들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중심을 먹어야 되는데 중심을 먹을 게 아니에요. 한 유저가 기동력이 빠른 쪽 계열 유닛을 써줘야 돼요. 드라군, 중기병.
그쵸.
그러면 빠르빠르게 이제 지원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상대가 조금 이제 어리석, 어리석게도 아시가로를 보여주는 실수를 하면서 밀은 거죠. 거기다가 솔직히 스트레치였나? 한타 엄청 잘 먹었는데.
Allinllachu.
그쵸.
Ari.
음,
Iman iman lunanapaq kan?
Ima.
근데 사- 일본이 아시가를 안 가고 나기나타를 위주로 했으면은 달라졌으려나요?
제가 봤을 때는 코사크를 쓰고 아시가로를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그게 그러면 불,
코사크가 가성비가 은근 괜찮아가지고.
그러면 불세가 되니까, 아,
그쵸. 이게 나기나타는 보병에 추뎀 달고 있는데 중보병에 감뎀 달고 있고 애초에 대기병에 잘 안되는 유닛이어가지고
좀, 아, 보야르에다가,
솔직히 코사크 유미에서도 괜찮았겠는데. 코사크 아시나.
보야르에다가 혹시 코사크 힘줄 거면 정찰기병까지 딱 발라가지고 몸빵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와, 근데 이거 일본 경제가 진짜 미쳤네.
아, 포보고 계세요?
근데 도표 보고 있는데 일본이 경제가 진짜 쌉 레전드인데. 아, 경제 전문적으로 간 잉카인데도 이게 안 된단 말이야? 시작부터 투배감 박은 건데 이게. 첫카 네네 말씀하세요.
그래도 풀 칸차를, 풀 칸차 안- 못 깔았죠.
못 갈았죠. 훨씬 늦게 받았죠 그거는.
러시아 때문에.
저 러시아 의식하는 바람에.
근데 풀 칸차까지 받았,
근데 반대로 일본은 주민이 엄청 죽었잖아요.
아, 일본도 전, 아,
근데도 못 이겼다는 게 소름. 근데 못 이겼어.
국민도 엄청 땄는데.